어, 지금 양양쏠비치 대명 어, 호텔, 대명 쏠비치 호텔에서 어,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오일팔, 오백십팔 호, 어, 제일 높은 층이지요. 거기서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 오늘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이미 해가 뜬 상태가 구름 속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여섯 시 십이 분에 뜨는데 지금 뭐 몇 분 지났네요. 어, 대명 콘도, 콘도는 앞에 조그만 집들이고 지금 우리는 오 층 오백십팔 호실에서 어, 지금 찍고 있습니다. 구름 때문에 확실한 건 안, 안 보이는데 어, 좌우간 지금 많이 떴네요. 그 옆으로는 이제 지금 같은 호텔의 오 층 건물이 보이고 저 맨 끝 위에는 아마 어, 상당히 비싼 브이아이피실인 것 같네. 자, 이미 많이 떴습니다.